땅이 안녕. 따당. 반가 반가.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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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귀찮아. 떼떼떼떼. 손. 저쪽. 손. 아이고 귀찮아. <laughs> 이렇게 이거 뽕나무입니다. 아니 뽕 맞아 뽕. 그 무슨 무슨 뽕나무더라. 왜 이렇게 나무 앞에만 가면 벌벅거리는지. 이 뽕나무에 지금 새손이 돋았어요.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은데, 아, 저 옥상에 앉아있는 저 아저씨가 우리 집 남편? <laughs> 오늘 이 대파는, 아니 쪽파는 다 뽑아서 김치를 담글 거고요. 저번에 심은 머루포도, 머루포도 어떻게 됐냐? 안적 새싹은 안 나왔고 뭐 살았겠죠 뭐. <laughs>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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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등도, 이 등이 밤에 태양열이 돼갖고 불이 들어와요. 그러면 좀 이쁜데. 하, 이 좋은 날.